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최근 들어 일본인의 신장이 줄어들고 있다는 기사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일본인은 키가 작다가 아니고 최근 일본의 사회 문제로 인해서 일본인의 키가 작아지고 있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간 텔레그래프 BBC 방송에 따르면 영국 임피리얼 컬리지 런던 연구팀은 1985년에서 2019년 사이 전세계 193개국 6,500만 명 이상의 5에서 19세 어린이 및 청소년의 키와 체질량 지수 등을 분석한 데이터를 의학저널 랜싯에 게재했습니다. 큰 키 상위 60위 이내는 대부분 유럽 국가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114위 172.1cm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사가 시작된 1985년 170.4cm였던 키가 35년 지난 현재 172.1cm로 1.7cm밖에 커지지 않았습니다. 성장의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경우 68위 175.5cm라는 굉장히 큰 평균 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1985년 168.7cm였던 키가 현재는 175.5cm로 6.8cm나 성장했습니다. 80년대 경제 성장과 동시에 한국인의 키도 급격히 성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생각을 가진 분이 계실 거라고 봅니다. 키 큰 게 뭐가 그리 대단한 거냐? 신작가 이런 걸로 국뽕 빨지 말아라. 그런데 평균 신장의 변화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논문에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요 결과는 5세에서 19세 사이의 인구 평균 신장과 평균 BMI였다. BMI는 단순히 키가 커짐으로 인한 체중 증가를 설명하므로 사람의 키에 대한 저체중 또는 과체중을 측정한다. 결과를 제시할 때 키와 건강 사이의 관계가 긍정적이고 연속적이기 때문에 키 증가를 건전한 추세라 본다. 이렇듯 한 국가의 평균 키 증가는 그 나라 국민들의 지속적인 영양 상태를 보여주는 바로미터이기도 합니다. 한 예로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평균 키는 1985년 이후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줄고 있습니다. 그만큼 영양 상태가 좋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드는 의문이 있습니다. 일본은 우리보다 먼저 근대화됐고 경제 발전을 이뤘는데 왜 우리보다 키가 작은가입니다. 일본인의 키가 작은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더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키가 안 크는 것을 넘어서서 최근 키가 작아지고 있습니다. 젊은이의 급여와 마찬가지로 30년 동안 늘지 않는 젊은 남성의 저신장 문제, 일본의 경제와 일본인의 키 두 분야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분석한 글입니다. 1980년대 일본에서 인기 있는 남자로 3고를 들었습니다. 고신장, 고학력, 고소득. 이렇게 일본에서도 큰 키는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성장이 멈춘 것을 넘어서 반대로 키가 점점 작아지고 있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15에서 17세 고등학생 남성의 평균 신장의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근대화된 일본인의 키는 점점 커지다가 패전 직후는 일시적으로 줄어든 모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170cm의 벽을 넘지 못하고 성장이 멈춰 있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최근 18에서 19세 일본 남성의 키는 40대 중년 아저씨보다 작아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2005년과 2018년 17세 일본 남성의 신장 분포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왼쪽 150cm로 시작해서 오른쪽 190cm까지 표시되어 있는데 이상하게 과거인 2005년 쪽이 장신이 더 많이 분포하고 있고 최근인 2018년이 오히려 저신장이 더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일본인의 키가 작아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30년간 신장이 늘어나지 않는 것과 30년간 젊은이의 소득이 오르지 않는 것이 이상할 정도로 일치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 국립성육의료연구센터의 견해에 따르면 젊은이들의 저신장화의 근본적 이유로 저체중아의 증가를 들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저체중아의 구성비와 평균 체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파란 선이 저체중아 구성비고 노란 선이 평균 체중입니다. 버블 이전에는 저체중의 비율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80년대의 배에 가까운 8에서 9%나 됩니다. 저체중아가 늘어나면 평균 체중도 줄어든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일본 40대 남성의 출생 시 평균 체중은 약 3,220g이었는데 18세 남성의 출생 시 평균 체중은 3,060g입니다. 출생 체중은 키에 영향을 준다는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저체중아의 증가가 일본인의 평균 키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체중으로 태어나 작아진 일본 아이들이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더 작아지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의 평균 신장이 줄어버렸다. 스마트폰으로 밤샘과 아이키의 깊은 관계, 우리와도 관계가 있는 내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있거나 자신의 성장판이 아직 열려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주의 깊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2017년 조사에 의하면 일본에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초등학생은 10% 이하로 조사됐습니다. 대부분이 중학생이 돼서야 스마트폰을 가지게 되고 소지율은 95% 정도 됩니다. 보시는 그림은 일본 중고등학생의 스마트폰 야간 시간 사용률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남녀 상관없이 대부분의 아이들이 야간에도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생보다 고등학생의 비율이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일본 중고등학생의 스마트폰 야간 시간 사용 시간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남녀 상관없이 모두 70% 정도의 비율로 1시간 이상 장시간 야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 중학생의 경우 장시간 사용률이 80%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2023년 현재 더 많은 초등학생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설명하며 스마트폰이 아이들의 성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수면의 질이 성장을 좌우한다. 스마트폰이나 게임기를 아이가 밤늦게까지 사용하면 수면 시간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전자기기가 내뿜는 강한 빛에 뇌가 각성하고 수면의 질이 나빠지게 됩니다. 깊은 수면을 하지 못하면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키도 자라지 않습니다. 즉, 키가 자라는 시기에 스마트폰이나 게임을 밤늦게까지 하는 생활을 하면 키 성장에 방해되는 것입니다. 또 잠을 잘 못 자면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그러면 아침을 먹지 않게 됩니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학교에 가도 집중할 수 없고 두통, 어지럼증 등의 고통을 호소하는 등 키만이 아니라 다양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스마트폰을 줄 때는 밤에는 사용하지 않는다. 하루 30분 혹은 1시간만 사용하는 등 사용시간 규칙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 사용하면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일로 이어지고 키도 자라지 않게 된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꼭 전해주었으면 합니다. 그런데 어른들의 생활도 중요합니다. 늦은 밤, 술과 라면, 과자 등을 먹는 불규칙한 식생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모습은 아이들에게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생활은 어른들의 건강도 심하게 해치게 됩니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노는 것은 한국 아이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게다가 한국의 경우 안경을 쓰는 아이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키도 커지고 건강도 지키는 생활 습관이 중요해진 시대인 것 같습니다.